안녕하세요. 맨프로토의 마케터 김삼각이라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소개해드릴 관리법은 트위스트락의 다리를 이제 뽑아서 세척하고 다시 조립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관리법은 트위스트락의 다리를 세척하는 방법입니다. 트위스트락을 세척하실 때는 그냥 물로 세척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리를 해체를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그리고 이런 부싱을 해체했을 때는 이 부싱이라는 게 나오는데, 이 부싱이 이 트위스트락의 핵심 부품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부싱을 절대 잃어버리시지 않도록 이제 잘 보관을 해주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부싱하고 다리를 분리하신 다음에 흐르는 물로 살살살살 이렇게 씻어주시면 되십니다. 본체 부분도 이제 살살살살 흐르는 물로 이제 씻어주시고, 자, 말리실 때 태양볕에 말리시면은 안 되시고요. 음달에다가 천천히 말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로 세척하신 다음에 부드러운 천으로 한번 닦아주시면은 좀 더 좋습니다. 네, 다 말랐잖아요. 그럼 이제 조립을 해주셔야 되는데, 조립을 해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이런 홈이 있는데요. 이런 홈과 이 부싱 내에도 홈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홈을 잘 맞춰서 조립을 해 주신 다음에, 그래야지만 이렇게 돌지가 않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요 내부에 요 튀어나온 부분을 잘 맞춰서 수평 이 다리와 지금 넣으시는 다리와 이제 안쪽 다리를 이제 수평을 잘 맞춰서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보시면, 네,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됩니다. 혹시라도 넣으시다가 부싱이 잘못 들어가거나 만약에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억지로 막 넣으시려고 하시게 되면은 부싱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카본 다리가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세기 P&C 고객지원팀으로 방문을 해주시면 완벽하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트위스트락 삼각대 다리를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. 세척하는 방법 중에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제 크게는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부싱, 이 부싱이라는 게 이제 제품마다 사이즈나 아니면 모양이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이 부싱이 너무 작은 부품이기 때문에 이 부싱을 잃어버리게 될 경우에는 이제 부싱을 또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보관에 있어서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요렇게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저희한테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맨프로토의 마케터 김삼각이었습니다.